형광등만 바꿨는데도 조명이 계속 깜빡였다면 원인은 따로 있을지도 모릅니다. 형광등이나 LED 조명이 깜빡거리신 적 있으신가요? 전구 수명이 다 됐나 생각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사실은 플리커 현상 때문일 수 있습니다. 플리커는 전압이 불안정하거나 조명 속 부품의 품질이 떨어질 때 발생합니다. 촬영할 때 화면이 반짝거리는 것도 같은 원리인데요. 이건 조명의 빛이 깜빡거리는 속도와 카메라 셔터 속도가 안 맞기 때문이에요. 특히 오래된 형광등이나 저가형 LED에서 자주 발생하는데 그냥 눈으로 보면 무시할 수 있지만 플리커는 눈에 피로, 두통을 유발하고 심하면 전기 안전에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저도 예전에 조명이 깜빡거려서 형광등을 두 번이나 갈았는데도 해결이 안 돼서 전문가를 불렀던 적이 있어요. 조명 겉모습보다 내부 안전기가 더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그때 들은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. 안전기가 고장나면 전기 흐름이 불안정해지고 결국 플리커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. 해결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. 조명을 분해하고 안전기를 새 걸로 교체하면 돼요. 안정기 교체 자세한 방법은 오른쪽 링크에 올려드릴게요. 우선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작업 전엔 꼭 차단기를 내려야 하고요. 전선이 어디에 연결되어 있는지 사진 한 장 찍어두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전선 피복을 1cm 정도 벗겨내고 서로 결합한 뒤 전기 테이프로 마무리하세요. 또는 커넥터 뚜껑을 사용해도 깔끔하게 고정할 수 있어요. 조명은 생김새는 달라도 작동 원리는 거의 비슷합니다. 형광등이든 LED든 플리커가 보인다면 겉이 아니라 안을 점검해야 해요. 요즘 같은 여름철엔 냉방기기 사용으로 플리커 현상이 더 쉽게 발생할 수 있어요. 전기 안전이 곧 생활의 질이고 건강과도 직결되는 부분이니까요. 지금 조명이 깜빡거린다면 안전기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